네. 한 사람의 네, 그 반대자가 삼십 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네, 그런데 저 하나를 처치 못했어요. 삼십 년 전부터. 네. 왜 처치 못했을까요? 네. 지금 이 순간부터 네, 정말 네, 검찰 왕국이 구축이 된다? 네. 삼십 년을 그들과 싸웠던 저이기 때문에 네, 정말 도대체 저 사람들 나 하나도 처치 못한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을 도대체 네, 전부 내 바보로 아나? 네. 자기들 그냥 내 술수대로 다 그냥 예, 술술술술 넘어와서 네. 정말로 네, 반대파들 다 그냥 예, 모조리 그냥 예, 다 네, 숙청해버리고 거기 그 자리에 네, 검찰 왕국을 네, 구축했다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네, 반대하던 사람들 다 그냥 네, 입 네, 딱 다물고 말 테니까 검찰 왕국 그대로 유지하는 게 네, 아무런 문제도 없다고 생각하는 건지. 네. 분명히 네, 저는 네, 검찰 왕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삼십 년을 한결같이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별의별 고생을 다 참으면서 정말 네, 행복하게 즐기기 위해서 네. 기운 떨어지면 안 되니까요. 네, 행복하게 즐겨야죠. 그래야 네, 에너지를 받아서 계속해서 정말 네, 검찰 왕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 에너지를 네, 제가 스스로 만들어내야만 <laughs> 되잖아요. 누가 만들어주지 않잖아요. 네, 저도 참 내 야무진 꿈을 꿨어요. 근데 그 야무진 꿈이 있더라고요. 정말로 네. 헛된 망상이 아니더라고요. 네. 이제 네, 그거를 네, 공유하려고 하는데 그거 못 하시겠다고 네. 이렇게 네, 말도 안 되는 난동을 이제부터 더더욱 극성스럽게 부려보시겠다는 건지 뭔지 네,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네, 나 하나를 무너뜨리지 못한 검찰이, 나 하나 처치 못한 검찰이 네, 이제부터 네, 그동안 네, 반대하는 사람들 별로 없었으니까 전부 알아서 예, 기었으니까 예, 이제까지는 네, 알아서 기어야만 했겠죠. 그렇지만 네, 앞으로는 네, 알아서 기는 사람 네, 그게 그렇게 쉬울까요? <laughs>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주인이 주인다워지는 네, 그 모습을 똑똑히 네, 보여드려야만 합니다. 네, 결국은 네, 주인이 주인다워지는 네, 그 모습을 네, 똑똑히 네, 제대로 연출해야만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멋지게 네, 정말 그냥 네, 시시한 대한민국 아닙니다. 정말 가장 멋진 대한민국을 네, 우리가 제각각 꿈꿀 때 대한민국에 예, 전부 네, 신바람이 나서 동참을 하죠. 어제와 똑같은 내일, 네, 별로 신날 거 없잖아요. 어제하고는 네, 확실히 바꿔진, 바뀌어진 내일, 네, 그 내일을 꿈꿉시다. 네, 그렇게 네, 이끌고 나가야만 네, 정말 신바람이 나서 뭐야, 눈 감고 귀 막고 살면은 짜증만 나는데 저항을 시작하면은 신바람 나게 네, 배우고 익히고 깨우칠 수 있다고? 그러면 네, 다이돌핀이 네, 네, 우리들의 뇌가 그 다이돌핀을 예, 분사해 주기 때문에 정말로 행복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다고? 네, 그런 네, 희소식을 듣게 되면은 네, 그 어느 누구도 네, 눈 감고 귀 막고 살겠다고 네, 안간힘 안 쓰시겠죠. 네, 다이돌핀이라는 그 단어가 대한민국을 네, 확실히 바꿔버리고 말 것이라고 네, 저는 네, 확신합니다. 다이돌핀, 네, 그게 네, 대한민국의 영원한 예, 열쇠입니다. 우리를 행복으로 초대할 네, 열쇠입니다.